출발!
다시.
출발! <laughs>
어때?
어, 저 차 뭐야? 이제 city view네 여기는. 따라라라라. 따라라라라. 이거 뭐야? 이거 뭔데?
진짜 오징어 튀김.
어?
오징어 튀김. 내 브이로그 재질.
브이로그야?
먹방 유튜버. <laughs> 왜 웃어?
먹방 유튜버 중에서 제일 못 먹는 <laughs> 먹방 유튜버다 우리. 이거 맵다.
와, 근데 진짜 크다. 이거 봐.
좀 맵지?
응.
그렇게 안 맵다 근데.
응. 그냥 고춧가루가 많은가 보다. 그치?
이 집도 맛집이네.
응. 내가 찾은 거야.
맛집?
응.
잘 찾았다.
이거는 지점이 없는 거더라고. 그냥,
열기만.
응. 뭘 버려야 되는데?
뭘 또.
이 정도면 되나?
나. 응. 탄산수 같은 거라도 살걸, 맞지?
사올까?
음.
그 먹는 게 낫잖아, 근데. 나도 먹는 게 나은 것 같아.
갔다 올래, 그러면?
응.
알았어, 그럼
탄산수? 하나만 사올까?
응. 탄산수 근데 있잖아.
응.
빅토리아 탄산수 있으면 빅토리아 탄산수 좀 사다 줘.
아, 근데 카드를 들고 가야 되는데, 자기.
어, 들고 가도 되지.
그럼 불 다 꺼진다.
진짜?
어.
가지 마, 그러면.
가지마.
응.
어.
물 마셔. 그거랑 이웃나라 뭐 이웃 뭐시기 그런 것도 유명했다 아니야?
그래?
이웃나라 이웃
이거 뭐죠?
세계인가 뭐. 큐브처럼 이렇게 썰어 넣는 거야.
곤약 왜 나와?
곤약 싫어해?
그거는 그 소고기 있잖아, 고기.
어.
그거랑
아, 난 소고기 장조림 안 좋아해.
아니 그거랑 계란이랑 꽈리고추 세 개만 들어가면 되는 거야.
어.
그러면 꽈리고추랑 그거 계란만 넣으면 되겠네.
곤약은 왜 빼?
곤약 밥이랑 먹으면 밥이랑 못 먹어. 맛없어. 안 먹어. 골라서 안 먹어. 그냥 계란만 먹어.
내가 좋아한다니까? 내가 좋아한다니까?
알았어.
장조림에 들어간 곤약을? 매일매일 메추리알 장조림이 있는 거야. 뭐 했어?
별거 없는데? 아, 왜 이렇게 그래?
노출 중이야?
<laughs>
음.
표정 봐.
어?
스타벅스도 있어.
어, 있지.
이거는 근데 이거 다
음.
아, 이거 아이스크림 있었네.
다시 해봐. <laughs>
이거는 소리가 좀 특이하다.
그러게.
제한되고 있다는 점 많은 양해 부탁드립니다. 환영합니다.
자기 문제 들려.
사파리.
설명 한 가지 좀 해드리자면은 이 친구들이 벵갈 호랑이 아주 거구의 포유류 친구죠. 또 이 친구들 저렇게 몸집만 커다랗다고 미련하고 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신데.
소감이 어때? 에버랜드 온 소감이 어때?
좋았어요. 재밌어요.
크게 말해야지.
좋았어요. 와, 너무하다.
에이에스엠알.
너무해. 아, 그,
아니야. 그건 무슨 운동인가요? 지나면 하루만 연락을, 아, 이틀 이상 연락 안 하면 헤어진 걸로 간주하는 거야. 자기는 어떻게 생각해?
나?
어, 여기에다 대고 얘기해.
이틀 이상?
응,
이틀 이상 연락 안 하면 헤어진 거라고?
응.
찾아가 봐야지.
내가 뭐 하러 왔어? 우리 끝난 거 아니었어? <laughs> 그러면.
끝났다고? 얘기는 해봐야지. 김갑이 나 안 좋아하는구나. 왜 항상 그런 생각을 할까? 이거, 이거, 이거 그릇이다. 안고 볼까?
응.
야!
좀 닦게. 내가 어제 그 밥을 너무 많이 먹었어.
이거 예쁘네.
우리 그거 찍어보자.
뭘?
사진 한 장 찍어주자.
왜?
뭐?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
날씨가 좋네.
아, 눈이 너무 부셔요.
눈이 너무 부셔?
아,
왜 갑자기 존댓말해?
내가 안 했어요, 누나?
음. 음.
아, 저기 호텔이구나.
이렇게 쭉 돌면 음, 이렇게 가면 한 1시간 반, 두 시간? 음, 그냥 쌩 돌면.
컵이 예쁘다. 봐봐. 뭐?
주문 어디서 받지? 여기서 받나?
여기.
너, 너. 이거 먹어봐도 돼.
<laughs> 그런 표정 왜 지어? 나 놀린다고?
지금 저 안에 들어갈 수 있나?
조형물. 모르지. 왜 저래? 뭔데? 난 이렇게 하려고 그랬는데.